지금 새벽 네 시 반이 좀 지나가고 있는데 아직 한숨도 못 잤어요. <laughs> 근데 오늘 시카 언니랑 제가 제주도 출장이 있거든요. 오늘 일찍 갔다가 다시 당일날 돌아오는 일정이어서 지금쯤 일어나가지고 이제 준비를 해야 돼요. 아, 근데 잠을 못 자가지고 지금 정신 상태가 커피를 마셨는데도 깨질 않네. 근데 이제 다섯 시가 다 돼가는데 이제는 어두컴컴하구나. 여름에는 이때쯤 되면 막 밝아지고 이랬는데. 이 시간에 깨있는 것도 진짜 오랜만이다.
구독!
이제 저는 비행기를 탑니다.
아, 나 지금 너무 오랜만이라 설레요.
맞아. 어색하기까지.
<laughs> 오랜만에 비행기 탄다.
나 아까 비행기 보고 깜짝 놀랐잖아.
아, 진짜 나도, 나도, 나도.
오, 비행기 엄청 커 막 이러면서.
오, 맞아. 나는 심지어 아까 비행기도 찍고 싶었잖아.
<laughs> 무슨 여행 처음 간 사람처럼.
<laughs> 맞아, 맞아.
그럴 수밖에 없어. 우리 너무 오래간만이다.
맞아. 오랜만이라.
노랫소리까지 신나네요.
조은의 동영상 확인해보고 있어. 아, 진짜?
손님 여러분, 곧 이륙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Dear passengers, we will be taking off soon. Please fasten your seatbelt.
완성. 비행기 안에서 속눈썹 같이 붙이는 여자. 이제 제주도에 도착했어요. 빨리 가. 저기 바다 봐, 바다.
예쁘지?
제주도다.
제주도다, 제주도.
제주도. 진짜 오랜만이다. 나 오늘 뭐 사줄 거야? 맛있는 거? 저기요? 저기요?
네 돈으로 사 먹어.
오! 제주도, 제주도! 이게 도착하고 찍는 제주도 같겠지만은 사실 저는 일하느라 지금 여태 촬영을 못했고요. 이제 다시 서울로 갑니다. <laughs> 지금 몇 시야? 지금 두 시 십 분인데 제 일정이 끝나가지고 다시 공항으로 가고 있어요. 아, 아쉽다. 왜 일 박 이 일 일정 안 잡아줬어요?
저희는 사무실에 가서 오늘 영상 업로드도 컨펌해야 되고 저는 지금 할 일이 태산 같습니다. 제가 지금 한가하게 제주도에서 놀 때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고 제주도에 일을 하러 온 거죠.
뭘 째려봐. <laughs> 이거 내 브이로그야.
왜, 왜 계속 아니 무슨 브이로그가 무슨 계속 있다고요?
우리 오늘 뭐
그 브이로그 밖에도 보여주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여태 다 찍었고 어차피 마스크 때문에 말이 잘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어, 괜찮아요.
입술에 색깔 바르라고.
음.
그래도 빨리 눈에 담아가야지. 그래서 봤는데 농협. <laughs> 구독! 저희 언니는요, 시간이 날 때마다 이렇게 계속 문자만 해요. 왜 자꾸
셀카 보냈어.
오늘 어땠어?
오늘?
이쁜 척 그만해. 다 끝났어.
이 브이로그 되게 심심할 수도 있겠다, 그치? 왜냐면 사람들 그냥 우리 얼굴만 보다 끝날 것 같아. 지금 저희가 오후 네 시거든요. 다섯 시에 공항 도착, 그럼 일곱 시가 돼야 분당에 도착할 것 같은데 지금 남친 만나기로 했어요.
음, 음. 또?
아,
어제 만났잖아.
그래도 또 보고 싶으니까. 원래 저희 수요일이 원래 데이트한 날인데 어제 같이 운동하느라 만났고 월요일 못 만났잖아. 우리 월요일 못 만났어요. 그래서 오늘 만나고 내일도 같이 운동하는 날이라 만나고 금요일에 아마 저희가 주말에 남자친구가 지방에 내려가야 돼서 금요일에 만나요. 그럼 이번 주에 몇 번 못 만나잖아요.
아, 정말 절레절레.
더 많이 만나야 되는데.
충분히 부풀지 않는다면
구명복은 비상구 앞에서 탈출 직전에 부풀려 주세요.